안녕하십니까. 케이카 양진식 소장입니다. 아반떼 HD 2008년입니다. 아마 우리나라 차종 중에 단일 차종으로는 아반떼가 수출이 가장 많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베스트셀러 카죠. 물론 국내에서도 아반떼가 베스트셀러 카입니다. 오늘 차주분께 차량 대금을 송금하고 그 다음에 수출 말소 서류를 받아서 매입을 진행하고 지금 탁송, 인천 주기장에 탁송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간을 짬내서 제가 포스팅을 하고 있습니다. 예, 가솔린 맞고요. VVT죠. 넥센 타이어 15인치 타이어와 휠입니다. 타이어 네, 이상 없습니다. 휠도 깨끗하고요. 차량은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인데 이색이 좀 보입니다. 이색이 있다는 것은 부분에 사고가 있었다는 뜻이죠. 외판 상태는 깨끗합니다. 헤드램프 인상적이죠. 그릴도 괜찮고요. 우측 펜더 부분에 스크래치가 있네요. 요건 제가 사전에 사진 자료를 받았기 때문에 이해를 못합니다. 15만 4천 킬로고요. 엔진은 썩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쓸만합니다. 미션은 오토고요. 사이드 에어백이 있네요. 옵션은 아주 기본은 아닙니다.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썬루프가 없어서 한 가지 아쉽습니다.
엔진 영상 보시고 계십니다. DOH 16V고요. 휠하우스, 자동차 사고에서 가장 치명적인 사고가 휠하우스, 바로 이 부분인데 휠하우스는 사고가 없고요. 본넷도 사고가 없는 걸로 판명이 됐습니다. 삼박자는 아니죠. 그 다음에 전판넬 확인하겠습니다. 전판넬도 제가 검수를 했는데 절판넬도 깨끗하고요. 네, 엔진은 이상 없는 걸로 판단이 됩니다. 그 다음에 시트는 블랙 인조 가죽 시트고요. 저희가 사고 차량 검수 여부를 체크하겠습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게 A필라의 사고 처리. A필라가 이 필라 부분이 사고가 났다라면 중대한 사고인 셈이죠. 예, 운전석 문제였고요. A필라 문제였고, 그 다음에 조수석 B필라도 깨끗합니다. 운전석 부분 한번 가보겠습니다. 조수석 부분 체크하고 있습니다. 조수석 부분 필라 깨끗합니다. 대형 사고, 예를 들어 잘렸다는 사고는 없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도어도 갈리지 않았습니다. 깨끗합니다. 문제는 조수석 C필라 부분인데 필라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예, 커팅이 흔적이 안 보입니다. 예, 다행입니다. 이 부분을 제가 좀 의심을 했는데 커팅은 안 보였고요. 문짝 교환 여부 확인하겠습니다. 문짝은 교환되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가장 애매한 트렁크 부분 확인하겠습니다. 트렁크 조금 녹이 있네요. 사고가 의심되는데 스포 자국은 보이고요. 예, 큰 문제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트렁크 쪽에 사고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네, 잘리진 않았어요. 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차량 하부 검수하겠습니다. 차량 하부도 요즘 바이어들이 유심히 보는 곳이라 차량 하부도 중요한 몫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아반떼 2008년 AD 매입 포스팅과 사고 체크 포스팅을 진행을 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지금 아반떼 들어오자마자 팔았고 contract을 작성하고 있습니다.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아무것도 안 해도 돼. 네.
바이어와 잠깐만요. 바이어가 지금 번호판을 떼는 걸 도와주고 있습니다. <laughs> 도착하자마자 10분 만에 팔렸네요. 오늘도 진기록을 하나 세웁니다. 그만큼 아반떼 차량이 아주 좋은 차량이죠. 예, 오늘도 이렇게 분주한 하루를 아주 좋게 마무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